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허니쌤입니다. 이번 시간 허니쌤과 함께하는 매일 국어공부 비문학 시간 백육십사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문단 보겠습니다. 철학 지문이네요. 중세 철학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킨 보편 논쟁이란, 보편 논쟁이 포인트가 되겠네요. 보편자가 실제하느냐, 실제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없냐를 둘러싼 것이었다. 실제로는 보편이 개체에 선행한다 라는 명제로 표현된다. 선행한다는 말은 앞선다, 앞선다 라는 것이고, 개체는 그냥 우리가 흔히 사람 하나하나, 사람 하나하나를 개체라고 하죠. 뭐 동물도 다 개체가 될 수 있겠죠. 실제론의 입장을 대표하는 인물은 안셀무스이며, 보편자의 개념은 기욤무에 의해 극단화된다. 극단화된다는 말은 정의가 되긴 됐는데 좀 극단적으로 정의가 되었다라는 것이지. 기욤무는 일반적인 유개념만이, 유개념만이 실지하는 본체와 일치한다. 실지하는 본체와 일치한다고 주장했다. 이 문장이 조금 어려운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마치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라고 말하는 경우에 인간다움만이, 인간다움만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다. 소크라테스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다움이라는 보편, 보편과 소크라테스라는 개체, 개체, 개체잖아. 소크라테스는 존재하지 않고 보편이 개체에 선행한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보편적 실체로서의 인간다움은 단 하나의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인간마저 존재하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존재한다. 그러니까 되게 좀 우리가 상식으로 납득이 되지 않지. 인간이 있어야, 인간이 하나 있어야 인간다움도 말이 될 것 같은데, 그런 인간이 없어도 인간다움이라는 것은 원래 그냥 있다. 원래 그냥 있는 거다 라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실체로서의 희다는 것은 흰색을 띤 어떤 하나의 사물, 즉 개체도 없을지라도 여전히 존재한다. 이것이 이제 보편이 되는 거지. 보편. 보편. 우리가 옛날에 어, 어떤 글을 보면 이걸 본질이라 해요. 본질. 그러니까 착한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착하게 사는 사람이 없고 다 나쁜 사람이다 하더라도 착한 사람이 어떠해야 한다라는 그런 개념, 어떤, 어떤 보편, 본질 정도는 있는 거잖아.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 그래서 그런 거라고 이해하면 어떨까 싶어요.
이와는 달리, 이와는 달리 이 문단 달리니까 대립하고 있네. 개별적 사물이 존재할 뿐 보편이란 허황한 이름, 허황한 이름은 거짓. 음, 지나지 않는다는 주장을 유명론이라 부른다. 유명론에 대한 얘기네. 이 입장은 보편은 개체 다음에 온다. 아까는 보편이 개체에 먼저 왔는데, 보편이 아까 실제로는 보편이 일 번, 그 다음에 개체였다면 이 유명론 같은 경우는 개체가 일 번, 보편이 이 번이란 얘기네. 유명론을 대표하는 인물은 로스 켈리누스이다. 현실은 단순한 개별체들에 의해서 구성되어 있을 뿐이라고 생각한 로스 켈리누스는 보편자란 인간이 안출해낸 이름에 지나지 않는다. 안출이란 어휘를 잘 모르겠죠. 그렇지만 추론해 본다면 만들어낸, 만들어낸 이름에 지나지 않는다. 그래서, 그래서 보편자로서의 희다는 것, 곧 흰색이란 존재하지 않을 뿐 아니라 전적으로 무의미하다. 존재하는 것은 오로지 흰색을 띤 사물들 각각의, 각각의 개체들만 존재하는 것이다. 그렇지. 우리가 흰색이라고 하는 흰색 이런 것들은 우리가 왜 물감 같은 거 보면 흰색 물감이잖아. 그건 물감인 거지. 흰색이라고 하는 어떤 본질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어? 그래서 과연 본질이 있느냐, 있느냐, 어떤 본질주의? 그런 철학도 있습니다. 본질주의를, 본질을 찾는 그런 것도 있는데 크게 마땅치 않다라는 그런 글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글은 실재론과 유명론의 입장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네요. 십구 번 문제. 어, 이렇게 서로 대립되는 학설들은 이렇게 대립되는 포인트를 잡아서 이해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 번에는 유명론이 들어가야 되겠죠. 명제는 보편이 본문에 있는 거니까 개체에 선행한다. 대표적인 인물은 여기는 로스 켈리누스라고 쓰면 되고요. 핵심 주장은 일반적인 뭐만이, 보편자만이 실제는 본체와 일치한다. 개별적인 사물이 존재할 뿐 뭐는 보편자란, 보편자란 허황한 이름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었네요. 물론 이걸 다음에는 이런 것들을 더, 더 많이 물어보는 문제가 있긴 한데 거기까지는 알표, 거기까지는 살피지 않겠습니다. 다음 질문 가볼게요. 일 문단 사법부의 권한, 사법부 우리가 흔히 재판하는 곳이죠. 법원.
권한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변한다. 어떻게 변하냐? 세계적으로 그 변화는 사법권이, 사법권이 확대, 강화되는 흐름이 있다. 약해지진 않는다. 이처럼 사법권이 확대, 강화되면 법률 해석하고 적용하는 법관의 역할도 변할 수밖에 없다. 일반적으로 법관의 역할 변화는 사법의 창의성이라 할 수 있는 법 형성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또한 사법의 정치적 독립을 높이는 방향으로 이루어지는데 대체로 집행자, 대리자, 수호자 등으로 이행된다, 변한다. 자, 이 문단은 집행자로서의 법관은 어떠하다가 나오겠습니다. 입법부, 국회죠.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죠. 법을 만들면서 구현하고자 한 입법 의지에 충실하다. 충분히 충실하다라는 거죠. 따른다. 법의 해석을 통한 개입의 필요 없이 법이 모든 사건에 직접 적용될 수 있음을 전제로 한다는 점에서 독립성과 창의성이 모두 가장 낮은 유형이다. 그러니까 법대로 한다는 거지. 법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한다는 거지. 관료적 성격이 짙어. 관료적 성격이다. 그러니까 법관으로서 독립된 위치가 아니라 그냥 법원 공무원으로 일한다는 거지. 위계와 서열이 강조되는 사법체계에서는 이러한 유형이 나타난다. 위계와 서열. 그러니까 이제 높은 데, 높은 데서, 높은 데서부터 낮은 데로 쭉 이어지는 거잖아. 상명, 하복 이런 것들. 위에 사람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유형이 나타나는, 나타난다. 이런 법관 유형은 다수에 의한 지배를 기본 원리로 삼는 민주주의 체제와 충돌할 여지가 거의 없다. 하란 대로 하니까. 하란 대로 하니까 거의 충돌할 일이 없지. 삼 문단. 그 다음 대리자로서의 법관은 기본적으로 입법 의지를 따르면서 제한적으로 조정력을 행사한다. 조금 풀어졌네, 기억보다. 집행자에 비해 창의성은 비교적 높은 수준이지만 독립성, 창의성은 높지만 독립성은 높지 않아. 이 유형의 법관은 법의 결함, 법의 어떤 결함, 문제점 보충하는 역할 정도만 맡는다. 의회 우위의 원칙이, 의회 우위, 국회지. 우위, 국회가 더 법원보다 높다는 얘기지. 원칙이 존중되는 국가에서 이런 유형을 볼 수 있는데 이 역시 민주주의 체제와 갈등을 일으킬 여지는 별로 없다. 여기, 여기처럼 충돌할 여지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지. 삼 문단 수호자로서의 법관은 무엇보다 시민들의 권리를 수호하는 데 적극적이다. 수호자니까 지킨다는 거지. 시민들의 권리, 법적인 권리를 지킨다. 이를 위해 경우에 따라서는 정치적 대의기구의 의사나, 이게 바로 국회야. 의회.
의사나 다수의 의사에 반한다, 반발한다, 반한다, 반발한다라는 그 소리예요. 아니면 아닌 거다라고 말하는 거야. 어, 기역과 니은에서는 따른다 그랬는데 얘는 갈등한다라는 그런 얘기죠. 입헌 민주주의의 권력 제한 이념의 뿌리를 둔 이 유형의 법관은 권력 제한 이념의 뿌리를 뒀다. 이 유형의 법관은 그러니까 이제 행정부 권력을 제한하는 거야. 행정부라든가 행정부, 입법부, 특히 입법부 같은 경우 입법부에서 하라는 대로 하잖아. 법을 만들고 법대로 집행하는 그런, 그런 걸 할 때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를 좀 제한한다는 거지. 국회가 좀 이제 법대로 할 때 잘못됐을 때 잘못 법에서 어, 하라는 대로 법을 만들었는데 그거를 그대로 안 하는, 판결을 그대로 안 하는 거야. 정치기관이나 다수로부터 개인 혹은 소수자의 권리를 보호한다. 그런 만큼 법 형성 활동에서 상당히 적극성을 띈다. 이에 따라 입법 후 사회 상황의 변화로 인해 법률의 결함을 메울 수 있고, 그래가지고 법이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위헌, 위헌 심판 청구를 할 수 있어요. 법관, 법관이 이 법으로 재판하는데 뭔가 좀 사회의 변화에 맞지 않는다. 이 법률에 무슨 결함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 법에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헌법재판소에 청구를 할 수가 있어. 그럼 헌법재판소의 청구에 따라서 아, 이 법은 좀 잘못됐다. 그럼 법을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선거의 공정성을 감시하는 등 수호자로서의 법관 유형은 순기능이, 즉 긍정적 기능, 적 기능이 많지만 때로는 민주주의 체제와 갈등관계, 국민의 의사를 반영한 대의기구, 국회에서 법을 만들었는데 이 법이 문제가 있다라고 반하는 거니까 민주체제와 갈등을 좀 놓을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의 어떤 것인지 그 특징과 차이점을 좀 이해하면 좋겠네요. 이런 스타일의 글을 읽을 때에는. 그래서 이십 번 윗글에서 법관의 유형과 관련하여 대등한 위상이다 가진 개념어는 기역, 니은, 디귿 밑줄에 그어져 있는 거 그대로지. 집행자로서의 법관, 대리자로서의 법관, 수호자로서의 법관을 쓰면 되겠어요. 법관의 유형과 대등한 위상이니까 법관 유형이 뭐냐? 기역, 니은, 디귿이다 이것이죠. 이걸 비교한 내용입니다. 비교하고 대조하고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창의성이 낮다. 기역은 그렇죠. 그다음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창의성이 높겠죠. 최저 충돌 여지가 거의 없다라는 말은 디귿은 좀 충돌하고 여기 갈등관계 있다 그랬잖아. 이렇게. 기역은 거의 없지.
니은은 디귿과 달리 법관이 시민의 권리를 보호한다. 시민의 권리 보호, 수호자로서의 권리 보호잖아. 이것은 니은보다 디귿이 더 크다 할 수 있겠죠? 삼 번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사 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법률의 입법 의지를 따른다. 그렇죠. 입법 의지를 따른다는 점에서 여기 이 문단을 보니까 입법 의지 따르면서 라고 했으니까 맞죠? 기역도 마찬가지고 니은 디귿은 모두 법률에 결함이 있을 수 있다. 결함이 있을 수 있다. 디귿은 확실하게 확인했는데 여기 결함 메울 수 있고라고 했으니까. 근데 여기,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결함을 보충하는 역할 정도만 맡는다고 했으니까 니은 디귿은 법률에 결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이다가 맞겠죠? 정답은 삼 번. 네, 이번 시간 백육십사 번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복습해 주시기 바라요. 수고했습니다. 안녕.